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저희는 당구듀오 오 <laughs> 입니다. 왜요? 왜요?
아, 오늘 뭐 할 거죠?
뭐 할 건데요? 뭐 하겠습니까? 저희가 당구 치죠. 당구 치러 왔어요.
예.
사실 삼 구 한 판 하려고 찍었는데 <laughs>
<laughs> 그런 거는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.
아이, 웃기잖아. 한 삼십 분 정도 쳐봤는데 아, 이건 못 쓰겠다 싶어서 저희는 그래, 나중에 나 사구 치러 왔고, 요즘 거품이라는 소리가 엄청 많더라고요.
처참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사구만 치죠. 또 차차 가는 거죠. 다마 측정 느낌으로? 엄청 많아요. 다마스에 맞게 둬라. 동다마 도도 모른다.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영상을 안 봤다.
모르긴 해. <laughs> 오늘은 그러면은
<laughs> 백오십 한 번 더 볼게요.
백오십 대 백.
바로 가시죠.
네, 첫 경기 바로 시읒!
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 아! 씨, 이거 느낌 안 좋다. 백오십 대 백.
공이 초고부터 좀 어렵죠? 어려웠어.
나는 사구돌이야, 사구돌이. 난 사구 쳐야 돼, 사구. 아, 편안하다. 아휴, 삼 구 칠 때 그냥 헛스윙만 존나 치다가. <laughs> 아, 막을래? 아, 못 막. 오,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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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또 살살 치면 영삼이만큼 또 칠 수 있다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살살 쳐봤는데 디펜스가 돼버렸네. 아, 진짜 개 아깝다. 까비 까비. 아, 이게 경기 운영인가? 이, 이건가? <laughs> 아, 이렇게 치는 건가, 당구?
아, 운영 운영 거린다. 진짜 개 패고 싶다.
아, 미치겠다. 아, 이거 내가 또 디펜스 오지게 해놨는데.
어쩌라고.
어. 이게 경기 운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
공이 좀 그렇다.
저한테는 공이 계속 좋게 오잖아요. 집어넣고, 아, 까비. 어, 이게 뭔가? 와, 이것이 운영?
오늘은 좀 집중하면서 할게요. 멘트를 좀 빼서.
뭐 달라지나?
그래도 속상하다.
그렇지. 또 잘 안 되는 날에 하필 또 찍어가지고, 그지? 어, 부드럽다, 부드러워. 오우.
여기까지.
많이 쳤어.
분량 살짝 챙겨주면서 너무 빨리 끝나잖아.
야, 야, 너 형이 우습지?
무서워요, 사실. 이런 거 보면은 존나 우스운 거야.
얘야? 안 맞은 거지? 까비? 어, 밀었어.
아, 이거 뒤로도 있을만 했는데.
움직여요. 빵빵! 시동 걸었어요. 아! 먹은 건데, 그지? 역전했어. 이거 큰일 났어. 오, 와! 지렸다. 아, 이거 어쩌려고 놓쳤지? 왜 놓쳤어?
근데 이거 살짝
왜 놓쳤어? 왜 어쩌려고? 나 이제 좁힐 건데?
덜덜
개 처맞는다니까, 형한테?
덜덜. 와, 미쳤다.
개 처맞는다니까. 아마 이번 판에서 두 번 다시 큐 잡을 일 없을 거야.
만만하게 볼 사는 게 아니야.
<laughs> 또 원쿠션으로 갈 것 같은데? 원쿠션 오알 다이렉트. 던던. 에이! 야, 담배나 뻐끔뻐끔 피고 있어. 바로 끝내줄라니까.
이제 다섯 개 치셨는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<laughs> 와!
쉬고 있으라니까 너 큐 잡을 일 없어.
진짠가?
가짜겠어? 형 거짓말하는 거 봤어? 거짓말은 안 해, 자식아. <laughs> 원쿠션 가지요? 아! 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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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. 맞자. 걸어치기. Let's go. 여기가 쿠션이랑 살짝 떨어져 있어요. 살짝만. 아, 너무 깝쳤다.
하, 이 새끼가 카메라만 켜지면은 잘 치네, 근데.
와, 이게 가냐? 가면 반칙인데?
안 가도 반칙인 것 같은데.
그리고 내공 어렵게 줬네.
디펜스!
디펜티 좋지. 오우, 야, 잘 쳤다. 이건 잘 쳤네.
아,
잘 친 걸 다시. 아이고.
아, 두께 조절 더럽게 안 되네.
어, 질 뻔했네. 뭐야, 한 개 남았어? 아이고. 우짜니?
오!
잘 모르겠다.
이 친구 원래 이런 거 치는 친구 아닌데.
오 점 남으셨어요.
아, 뭐해, 아.
뚝. 아, 좀 뭐해? 아이고, 어깨가 너무 올라와 있나 지금? 어?
너무 올라가 있는 것 같아. 아, 지랄이다, 와! 아,
아, 길어 길어.
아니, 못 칠 것 같지?
에이.
못 쳤으면은 당구 접었어요.
똥. 휴. 아, 뭐야. 아. 쌍대 요잇. 음, 끝내고 싶어 이제. 아.
아유,
쿠션입니다.
진짜 오랜만이다.
쿠션
하, 아, 예. 보고 있나?
보고 있지요. 잘 가라.
아! 잘 가라! 자, 일 경기는 제가 이겼습니다.
어, 축하드립니다.
이겨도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
<laughs> 나도 별로 진 것 같지가 않아. 겨우 이긴 느낌이라.
겨우 이긴 건 없어요. 이긴 건 이긴 거니까.
그쵸?
예.
내가 사 연승 한 것도 사 연승 한 거고.
그렇죠.
최근 기록 그래도, 오, 그래도 일 승 챙겨갔네. 와, 잘해. 야, 야. 야, 왜 그래? 야.
당구 좀 못 치겠어요, 솔직히.
개소리야, 너 방금 개 잘했는데 뭐 한 번에 뭐 성성성 치고 치고.
잘 치긴 했는데, 아, 이거 초반에.
어쨌든 저희는 다음 이 경기에서 또 올게요.
안녕.
그러면 안녕. 이 경기 죽여줘야지.